러브들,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음악 당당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러브들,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음악 당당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러브들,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음악 당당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하게 아무리 너 사랑하지 않아. 어찌된 내 눈동자에 넌 나의 달이고 난 직진이고.
And today's host, Lee Seung-gi, 박소담.
네, 골든디스크 어워즈 윈터 원더랜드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틱톡과 함께하는 제삼십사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음반 부문 진행을 맡은 이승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소담입니다. 올해를 빛낸 최고의 아티스트들과 함께 화려한 퍼레이드로 골든디스크 어워즈 윈터 원더랜드의 문을 열었습니다.
네, 어, 윈터 원더랜드 정말 이름에 걸맞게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객석을 메워주고 계신데요. 소담 씨는 이번 골든디스크 어워즈 엠씨가 처음이시라고요?
네. 네. 네, 전 항상 시청자의 한 사람.
아, 이번에도 역시 아주 엄격한 기준을 통해서 본상 수상자들이 추려졌다고 하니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럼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 음반 부문 심사 기준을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제삼십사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음반 부문 본상 선정 기준입니다. 선정 기간 내 발표된 음반 가운데 국내 주요 음반사의 음반 판매 데이터를 집계, 음반 부문 후보를 선발합니다. 집계된 음반 판매량이 골든디스크 집행위원 전문가 오십 인으로 구성된 심사위원단의 심사 점수를 합산, 본상 수상자 열 팀을 선정합니다. 본상 수상자 열 팀 중 한 팀은 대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제삼십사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시대에 음악적 역량을 입증하고 있는 갓세븐은 사 년 연속 음반 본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삼 년 만에 완전체로 컴백한 뉴이스트는 비주얼과 퍼포먼스, 음악성까지 완벽한 조화를 두루 갖춘 것은 물론 앨범 판매량 역시 자체 신기록을 경신하며 명실상부 대세돌임을 입증했습니다.
네, 자, 둘, 셋, Come and get it, 갓세븐. 안녕하세요, 세븐입니다. 네, 어, 이천십구 년이 가고 이렇게 이천이십 년이 왔는데, 어, 새해 첫 시작부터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나 앨범으로서 여러분들께 좋은 보답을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한다는 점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좋겠고, 그리고 저기 있는 우리 아가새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천이십 년에도 어, 더욱 좋은 모습, 더욱 멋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갓세븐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Airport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뉴이스트로서 이렇게 골든디스크에서 첫 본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이 결과를 만들어준 우리 러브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저희와 함께 해주신 한성식 대표님, 또 플레이스 스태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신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네, 어, 네, 여러분들, 어, 저희가 덕분에 너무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네, 덕분에 진짜 좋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그 중에 하루고요. 어, 이제 새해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 근데 새해라는 의미보다, 아, 새해라는 의미만큼 뭔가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는 의미도 되게 커진 것 같아요. 뭔가 어, 러브들 덕분에 오늘은 더 좋겠지? 뭐 내일도 더 좋겠지? 라는 우리의 믿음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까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 믿음이 변치 않도록 노력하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러브들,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음악 당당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Purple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어, 네, 먼저 어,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되고 처음 받는 상이라서 어, 더 뜻깊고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저희 뉴이스트 멤버들이 이천십구 년도에 코스모폴리탄과 함께 어, 예쁘고 좋은 활동 많이 했었는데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했고 어, 그리고 러브들도 행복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에도 더 멋지고 다양한 활동으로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연속 음방 본상을 받고 있습니다.
삼 년간의 완전체로 성장한 뉴이스트는 비주얼과 퍼포먼스, 음악성까지 완벽한 조화를 두루 갖춘 것은 물론 앨범 판매량 역시 자체 신기록을 경신하며 명실상부 대세돌림을 입증했습니다.
네, 자, 둘, 셋, Come and get it, 갓세븐. 안녕하세요, 갓세븐입니다. 네, 어, 이천십구 년이 가고 이렇게 이천이십 년이 왔는데 어, 새해 첫 시작부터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나 앨범으로서 여러분들께 좋은 보답을 해드리려고 많이 노력한다는 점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좋겠고 그리고 저기 있는 우리 아가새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천이십 년에도 어, 더욱 좋은 모습, 더욱 멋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갓세븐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Purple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뉴이스트로서 이렇게 골든디스크에서 첫 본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이 결과를 만들어준 우리 러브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와 함께 해주신 한성수 대표님, 또 프레이스 스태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신 우리 모든 스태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네, 어.
네, 여러분들, 어, 저희가 덕분에 너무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네, 덕분에 진짜 좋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그 중에 하루고요. 어, 이제 새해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 근데 새해라는 의미보다 아, 새해라는 의미만큼 뭔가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는 의미도 되게 커진 것 같아요. 뭔가 어, 러브들 덕분에 오늘은 더 좋겠지? 뭐 내일도 더 좋겠지? 라는 우리의 믿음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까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 믿음이 변치 않도록 노력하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러브들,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음악 당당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상을 수상하신 뉴이스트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howtime 데이타임. 안녕하세요. Rapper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뉴이스트로서 이렇게 골든 디스크에서 첫 본상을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이 결과를 만들어준 러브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한성수 대표님, 또 플레이스 스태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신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네, 어, 네, 여러분들, 어, 저희가 덕분에 너무 좋은 상을 받았습니다. 네, 덕분에 진짜 좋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뭐 오늘도 그 중에 하루고요. 어, 이제 새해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 근데 새해라는 의미보다 아, 새해라는 의미만큼 뭔가 오늘 그리고 내일이라는 의미도 되게 커진 것 같아요. 뭔가 어, 러브들 덕분에 오늘은 더 좋겠지? 뭐 내일도 더 좋겠지? 라는 우리의 믿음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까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 믿음이 변치 않도록 노력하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러브들, 어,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음악 당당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